쓰레기를 제가 만드는 걸까요? 그 사람이 원래부터 쓰레기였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원래부터 쓰레기인 사람은 없다라고 봐요. 말만 놓고 봐서 원래부터 쓰레기인 사람이 아예 없다 이런 얘기는 아니고, 태생부터 쓰레기였다면은 냄새나고 역겨운데 그거를 우리 집까지 들여와가지고 나한테까지 들여와가지고 나랑 같이 만나려고 했을까 약간 이런 거지. 그렇기 때문에 애초부터 쓰레기는 없었어요. 쓰레기는 없다 주의예요. 그렇게 치면 이제 그 쓰레기는 이제 내가 만드는 거지. 저는 약간 그렇게 생각해요. 가치관 차이니까. 쉽게 얘기를 하면은 전봇대 밑에 종량제 오십 리터짜리 봉투가 있어. 누가 봐도 그건 쓰레기야. 근데 그거를 아, 난 쟤가, 쟤가 쓰레기인데도 그래도 난 좋아. 그러니까 쟤를 우리 집 현관문 앞에다 놔둬야지 이러면서 들고 오는 사람은 <laughs> 없어요. 쓰레기로 비유하면은. 물론 이제 그 쓰레기랑 사람의 쓰레기는 탈을 썼냐 안 썼냐기 때문에 그거를 숨기고 다가올 수는 있겠지. 근데 그거는 머지않아 웬만큼 내가 마음 주기 전까지는 판가름이 나야 된다고 보거든요. 그게 이제 사람 보는 눈이고.
저놈은 마군이다.
근데 그게 보이지 않아서 내가 당했든 아니면 알고 있는데도 만났든 그 둘 전부가 어쨌든 내 잘못이잖아. 탓을 돌리면 어떻게 해서든 그 사람의 잘못이겠지만 내가 사람 보는 눈이 없는 것도 내 잘못이니까. 그리고 애초부터 쓰레기가 없는 이제 가장 큰 이유는 쓰레기인 사람들이 다 쓰레기인 게 아니라 나한테만 쓰레기 짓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이 애초부터 그 쓰레기라는 프레임이 다른 사람한테도 벗겨지지 않고 모든 전 세계의 사람들에게, 우리나라 전부의 사람에게 쓰레기로 낙인 찍혀 있으면은 그 사람은 아무도 못 만난다는 거지. 근데 중요한 거는 나랑 헤어지고 딴 사람은 또 잘 만나. 그런 거 보면은 또 맞는 사람이 있다는 거니까 애초부터 쓰레기는 없다는 거고. 그래서 웬만하면은 애초부터 쓰레기였던 사람이 있었던 거라기보다는 쓰레기가 될 만한 가능성이 있는 사람이었는데 그거를 내가 만들었다. 약간 이렇게 봅니다. 이거에 대해서 부정하시는 분들도 많겠지만은 그냥 제 경험을 토대로 놓고 보면은 그런 것 같아요. 친구 관계가 끝나든 뭐 연인 관계가 끝나든 되돌아봤을 때 왜 이렇게 연이 거기서 다 했을까를 생각해보면 걔한테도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겠지, 아니면 나에게도 이런 잘못이 있겠지 생각해보니까 그 사람이 그렇게 변하는 데는 항상 제가 일조를 했었어요. 그 당시에는 아니라고 부정을 했었고, 제가 봐도 그 당시에는 내가 아무리 그래도 니는 그러면 안 되지, 그건 네가 합리화를 하는 거지, 쓰레기야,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시간이 한참 지나고 그때를 되돌아보니까 그 시절에 저는 그 사람을 계속 계속 쓰레기로 만들어 놓고 있었어. 근데 정작 변하니까 마냥 욕하기 바빴고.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은 탓을 저한테 돌리려고 하죠. 애초부터 쓰레기인 사람은 있기는 있는데 그렇게 크진 않죠. 쓰레기인 걸 알고 접근했으면 이미 내가 걸러냈겠지. 그게 아닌 이상은 대부분은 다 내가 만들어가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안남님도 말씀 잘하셨네요, 진짜로. 저보다 시청자분들이 말씀을 더 잘하시는 것 같아요. 댓글도 그렇고 라이브도 그렇고. 어, 아까 말씀했던 거랑 반대로, 말씀드렸던 거랑 반대로 나도 누군가에게는 쓰레기가 될 수도 있어요. 예, 사람이 또 참 간사한 게 그 생각은 또 안 하더라고요. 내가 당한 것만 생각하고 나도 쓰레기처럼 행동했었던 경우가 분명히 있는데 <laughs> 그 상대방은 이제 나를 보면서 또 쓰레기라 그럴 거 아니야. 근데 본인은 그러면 애초부터 쓰레기예요? 또 그것도 아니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애초부터 쓰레기인 사람은 없다. 저로서는 그렇게 결과가 나오네요. 상대방은 그렇다 할지라도 내가 애초부터 쓰레기였다는 거는 받아들이기 싫지 않아요. <laughs> 그러니까.